안녕하세요, 피쉬앤피플입니다. 아, 이곳은 거문도입니다. 오늘 이곳 거문도에서 어, 스피드호, 스피드호를 타고 선상에서의 어, 프리쿠션을, 프리쿠션과 뱅키를 이용해서 번갈아 가면서 어, 선상에서의 전유동 낚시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프리쿠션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모양이 아래쪽으로 파, 파도가 칠 때 아래쪽 방향으로만 흐를 수, 그 뭐냐, 그 수압이나 그런 거에 의해서 아래쪽 방향으로만 내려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프리쿠션에다가 또 조절링을 달아서 또 무-, 그 무게도 가변할 수 있고, 또 이제 분할을 위쪽으로, 좁쌀봉돌을 위쪽으로 줘서, 음, 지금 현재는 이제 조랍 좁쌀봉돌 대신에, 어, 캡벨봉 핀으로 해서 조절링을 달았어요. 그 좁쌀봉 대신에요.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좁쌀봉돌이든, 왜냐 계속 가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좁쌀봉돌 같은 경우도 막 그게, 음, 곧장이 그 물러지더라고요, 하다 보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상에서의 어, 프리쿠션과 뱅키를 이용해서 전유낚시에, 실전낚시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채비 세팅이 어느 정도 되는데, 낚싯대는 아무래도 지금 현재 그 거문도 같은 경우는 부시리가 좀 보통 한 칠십 급에서 칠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급 정도들이 굉장히 많아요. 가지고 막 메다급이 걸리면 사실 쉽지가 않아요. 지금 원줄이 사 호, 목줄도 사 호로 했습니다. 근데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낚시를 잘 하신 분 같은 경우는 그걸 한 뭐 일 미터까지도 건질 수가 있는데, 어, 이거 좀, 좀 낚시를 좀 오래 하신, 안 하신 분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잡기 좀 쉽지는 않아요. 근데 뭐 칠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뭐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그 유동이 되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그 수심이거든요. 수심인데 그 지금 수심이 지금 삼십 미터 정도 나와요. 그러면 삼십 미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일반 그 낚시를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금방 알아요. 그런데 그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낚싯대가, 어, 오 점 삼 미터인데 여기까지 정도 하면 한 그 손잡이까지 정도라고 하면은 그 오 미터가 나와요. 그러면은, 어, 낚싯줄을 여기가 딱 대면은 십 미터 정도 나와요. 그러면 십 미터 정도 다, 되, 되는 곳에 면사매듭을 묶어요. 다시 또 그런 식으로 십 미터에 또 면사매듭 묶어요. 그럼 이십 미터가 되겠죠. 한 번 더 삼십 미터에 또 하나 묶어요. 그러면 십 미터씩 십 미터씩 세 개. 그 삼십 미터가 다 될 때까지 처음에 투척 후 풀어주시면 하면 돼요. 그 다음부터 뒷줄을 잡고 견제를 하시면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빨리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상에서 전유동은 굉장히 채비가 간단해요. 그냥 프리쿠션 하나하고, 말하자면 여기에 좁쌀봉도 지금 현재는 뭐 캡벨봉 핀으로 해서 만들어 놨는데 좁쌀봉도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십 미터 간격으로 해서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은 어, 그 면사 매듭을 하나만 있으면 돼요. 마지막 삼십 미터 부분에. 근데 낚시를 잘 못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입문하신 분들은 그 수심을 그냥 어느 정도 내리면 수심이 다 내려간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십 미터의 빨간색, 그 다음에 이십 미터의 또, 또 그 빨간색, 그 다음에 또 뭐 그 노란색, 이렇게 십 미터 간격으로 세 개를 묶어 놨거든요. 그래서 풀어주기만 하면 돼요. 먼저 최대한 그냥 줄을 풀어요. 풀어만 주면 그 삼십 미터권 거기까지는 그냥 막 풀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뒷줄을 잡고 물살이 어느 정도 있으면 뒷줄을 잡아주면 떠버려요. 그리고 그런데 그 속도에 맞춰서 흘리면은 그, 그 수심 그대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더 빨리 풀으면은 그게 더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십 미터가 되기 때문에 더 빨리 풀어버리면 땅에 다 버리거든요. 그래서 물살의 흐름을 봐가지고 그걸 적자, 적절하게 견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그 뭐 십 미터, 이십 미터에 있는 면살 매듭은 좀 유동이 돼서 상관없어요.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촐대 끝에 걸려가지고 그 움직여 버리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삼십 미터에 있는 그 면살 매듭은 그 움직여 버리면 수심이 틀어져 버리기 때문에 중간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매직으로 그어놨지만 중간에 어 그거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게 그 고개가 걸리면서 그 힘 때문에 면살 매듭이 촐대 끝에 걸려서 그게 유동이 약간 돼버리면 수심이 또 틀려지기 때문에 그때는 차라리 봉돌 큰 거, 어, 두 개 정도를 그 바늘에 달아가지고 다시 수심을 체크해서 다시 묶는 게 더 빨라요. 그게 가장 좀 쉬워요. 근데 없을 경우 이제 이렇게 면살 매듭으로 한 번씩 하시면 됩니다. 참돔 같은데? 와, 오늘 오기 시작했어. 오, 이거 부시리네, 부시리야, 이거. 와, 이제 십 미터 남았어요. 어휴.
아, 올라온다, 올라와. 뭐가 올라오고 있어요, 하나가. 아유, 엄청나다. 엄청나. 어우. 와, 이거 몇 센치야 도대체. 이 정도면 몇 센치 나가요? 우후. 와, 어마어마하구만, 어마어마해. 으휴. 와. 우와, 우후. 아유, 아유, 쓰러지겠다, 쓰러지겠다. 와, 십 킬로그램 나가겠나? 우. 와. 아. 꼬리가 없어요? 와, 한 뭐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겠는데요. 이 정도 급들이 <laughs> 좀 설치니까 목줄이 사 호 안 되면 좀 쉽지 않아요. 사 호도 이거 좀 더 커버리면 터져버리거든요. 아, 대단합니다. 지금 철이 그래요, 철이. 우와. 아, 지금 수심은 삼십 미터인데, 어, 한 이십오 미터 정도부터 견제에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고기가 약간은 뜬 것 같아요. 어, 지금 원래 지금 겨울철에는 좀 바닥 쪽을 노리면 뭐 감성돔도 노릴 수 있지만은 조금 감성돔 너무 때가 이르기 때문에 이제 약간 떠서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한 삼십 미터보다도 이십오 미터권부터 견제에 들어갈 것 같, 가-, 들어갈 것 같아요. 고기가 막 물려 있어요, 이미. 지금 이곳 거문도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한 십일월, 어, 한 이십 일 정도 됐는데, 이십, 오늘 이십 일이구나. 그런데 이 시즌부터는 좀 참돔이 큰 게 나와요. 좀 사이즈들이 한 사십급 이상들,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이 정도 급이 나오고, 시즌 여름에는 좀 적, 작은 게 나오고, 나중에 겨울에 들어가면 좀 이제 대물, 완전 대물이 나오고요. 감성돔은 이제 지금부터 슬슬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쓰, 어, 쓰, 오.
아, 괜찮아요. 참돔, 참돔인 것 같아요. 오, 와우. 오, 자연산 참돔. 와, 와, 오우씨. 야, 이빨이 다, 다 나와 터져버렸네. 아유, 점프까지. 와. 아, 아까 부시리 걸렸을 때 목줄을 좀 관리 안 했다, 안 했더니 터져버렸어요. 근데, 어, 때깔이 좋은 자연산 참돔입니다. 참돔이 지금 쏟아져 나오, 나오기 시작합니다. 빨리 목줄을 묶고, 어, 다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이 선상에서는 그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바늘 묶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잘하신 분들에 관계없지만 못하신 분들은 이 바늘 묶는 것 때문에 시간 낭비를 하-, 하면 안 되니까 최대한 그 바늘 묶는 것 쪽을 연-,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어, 지금 이제 부시리가 좀 문제, 참돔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좀 크다 해도 웬만해서는 원줄 사오, 목줄 사오면은 안 터져요. 그런데 이제 부시리 같은 경우는 음, 순간적으로 처음에 입질할 때 세게 입질이 오니까 선상에서도 음, 그, 어, 터져버려요. 잘못하면요. 그때 이제 처음에 음, 그 낚싯대, 낚싯대 텐션이 들어가면 안 터지는데 텐션이 안 들어가면 이렇게 터지거든요. 그래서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은 순간적으로 챔질을 딱 할 때 텐션이 발생이 되지만, 어, 낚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 텐션이 낚싯대가 휘어지지가 않아요. 처음에. 그랬을 때 처음에 그 부시리 같은 게 너무 빨리 끌고 갔을 때는 오히려 그, 그 줄을 좀 더 풀어가지고 왜 텐션을 잡아가지고 텐션을 줘서 이, 그, 그걸 끌어당기는 게 나아요. 그렇지 않으면 줄을 좀 늘어뜨리는 게 나아요. 낚시를 좀 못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잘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빠르니까 챔질할 때 샥샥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속도가 돼야 되는데 그 속도가 안 되는 분들은 어, 차라리 좀 줄을 풀어놓는 게 나아요. 오히려요. 그래가지고 이미 다 그 어느 정도 텐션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다시 그때부터 감으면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오, 아, 안 돼. 우씨. 아, 아우, 또 기겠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우. 우와, 이거 잘라 들어가겠다. 아, 됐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씨. 뭐야, 아우. 어, 지금 옆에서는 참돔 부시리 섞어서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물론 참돔 잡았지만 부시리가 좀 많이 나오니까 좀 채비가 조금 더 위로 떠서 그런 것 같아요. 조금 더 부시리층보다 좀 한층 더 내려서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내릴 수 있냐. 어, 그 좁쌀봉돌을 하나 좀 더, 좀 더 무겁게 다루면 좀 더 내려가거든요. 아까 예를 들어서 뭐 한 영 점 칠오 정도 됐다. 그럼 한 일 호 정도로 좀 더 무겁게. 네. 어이씨, 왜 또 터져? 아, 어디까지 가냐, 이거. 도대체. 아, 얘 참돔인 것 같은데? 참돔이야. 아, 참돔 사이즈 작나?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 그래도 참돔이야, 일단. 아, 어휴, 참돔이야. 왜 걸렸어요? 오, 얘 딱 걸렸네. 사이즈는, 아, 아까 걔에 비하면, 이거 큰 걸 보니까 작네. 와, 참돔입니다. 어, 아까 옆에서 육십오 정도 되는 거 잡았는데, 아, 그거보다 이걸 보니까 얘 새끼네요. <laughs> 아, 입에 제대로 딱 걸렸네. 이 그 세 번째 삼십 미터 줄은 꼭꼭 한번 걸린 다음에 다시 한 번씩 묶어줘야 돼요. 세게 강하게 당겨야 돼요. 이게 자꾸 여기가 틀어지면 수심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굉장히 강하게 고개 잡은 다음에 한 번씩 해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십오 미터란 말이에요. 마지막에 세 번째 줄이니까 여기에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견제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까지는 최대한 빨리 풀어버리고 여기서부터는 슬슬 잡고 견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는 조금 밑에서 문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름철에는 어, 좀 위에서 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한 삼 미터 막 이상, 어, 떠야 돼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조금 빨리 거의, 그러니까, 어, 아까 삼십 미터라고 할 경우 맨 처음에 세 번째 맨사 매듭이 거의 처음 시작부터 풀어주고, 그 완전히 풀어주고 시작을 하는 게 나아요. 근데 지금 약간 오늘 수면이 따뜻해서 그런지 한 이십오 미터권부터 반응을 보이긴 하네요. 왔어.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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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겠다, 야. 아, 참돔 같은데? 아, 야, 물빨이 또 안 흐르니까는 견제를 살짝 하니까 무네. 이런. 왔어. 어이구. 음. 아, 물이 흐르지가 않아서 살짝 견제를 했더니 딱 채가네요. 네. 아, 또 왔어. 오, 이거 부시린가? 오, 야, 야, 야. 아니가, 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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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이거 참돔 대형인가? 와, 부시린가 참돔 대형인가? 으쌰, 으쌰. 힘 좀 빼야 되겠어. 으쌰.
와, 오, 힘세네. 참돔이었으면 이거 좋겠는데. 오, 와, 드디어. 와, 아이고, 드디어. 아, 빅사이즈네, 그래. 아, 이거 부시리인 줄 알고 깜짝 놀랐더니 다행히 부시리가 아니었어. 아, 참돔이 무지 힘세네. 아, 아이고, 아파. 아, 와, 와, 아, 아이고, 이건, 아, 이건 자연산인데. 아, 우, 우, 아이고. 와, 체구가 딱 좋네요. 오, 눈도양 보라색 뭐가 있고요. 와, 어, 이거 살짝 얘도 또 물이 안 흘러가지고 살짝 견제를 해줬더니 <laughs> 쫙 빨고 가네요. 오, 역시 견제를, 물이 안 흘릴 때는 견제를 꼭 해줘야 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거 거문도에서 어, 스피드호를 타고 아, 한 십오 분 정도 달려온 것 같네요. 아, 스피드호를 타니까 <laughs> 스피드가 좀 빨라서 그런지 한 십오 분 정도 달렸는데요. 선상에서의 이제 그 가을철, 가을도 지금 뭐 가을, 늦가을, 늦가을철, 어, 참돔, 참돔을 대상으로 해서 선상에서의 전유, 그 전유동 채비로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물때가 어, 십삼 물이라서, 열세 물이라서 물이 굉장히 좀 느렸어요. 그래서 거기에 막 한 십삼 물 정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음, 프리쿠션이 한 삼 비 정도 돼요. 그래서 그냥, 그냥 완전히 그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비를, 이 비 정도를 밑에가 달았어요. 봉돌로, 좁쌀봉돌로요. 이렇게요. 그래서 두 개를 조살봉 일 비 두 개 해서 이 비 이렇게 달아서, 어, 어, 낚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중간에, 어, 좀 물살이 좀 세가지고 좀 무겁게 했더니 <laughs> 너무 바닥이 닿아가지고 좀 잘 잡지는 못했고 나중에 좀 감을 잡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물이 약할 때는 음, 약하게 채비도 굉장히 가볍게 해서 쫙 흘려줘야 돼요. 흘려서 흘려주면은 먼저 그 채비는 많이 그 수심, 수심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요. 십삼 미터 나가면 십삼 미터 정도의 면사 매듭을 묶어요. 처음에는 십 미터 간격으로 좀 묶어요. 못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다 아시니까 관계가 없어요. 어느 정도 내려갔다는 걸 감으로 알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처음에 입문하실 경우는 세 개를 묶으시고, 나중에 같은 경우는 한 개만 묶어도 돼요. 그래서 하나만 십삼 미터 정도에 딱 묶어줘서 강하게 당겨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빨리 십삼 미터까지는 그냥 먼저 풀어줘요. 뭐 그 묶은 면사 매듭이 보일 때까지 풀어주고, 그 다음부터 쫙 흘려요. 그랬을 때 이 채비가 너무 물살이 약할 때에는 너무 그 강하면은 바닥에 걸리, 걸렸는데 걸렸는지를 잘 몰라요. 그런데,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채비를 굉장히 좀 약, 그 약하게 하고 해서, 하여튼 오늘 재미있게, 어, 선상에서의 전유동 그 채비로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도, 어, 또 재밌는 채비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쉬앤피플.